가장 오래된 보존 방법은 햇빛과 바람으로 음식을 건조시키는 것이라고 알려져 있다. 고고학자들은 기원전 일만 이천 년부터 수분을 증발시켜 고기를 보관했다는 증거를 중동 지역에서 찾아냈다. 말리지 않은 고기는 이틀만 지나면 먹을 수 없지만 햇볕에 일주일 동안 자연 건조시키면 최대 이 년 동안 먹을 수 있는 상태를 유지한다. 기원전 삼천 년경 수메르인들은 생선에 소금을 뿌려 항아리에 보관했고 고대 그리스에서는 주기적으로 과일을 꿀에 절여 보관했다. 소금을 구할 수 없는 지역이나 산업화 이전에 설탕이 비싼 시기에는 식초나 잿물로 음식을 강한 산성 또는 알칼리성으로 만들었고 끓여서 미생물을 죽이거나 산소가 통과할 수 없는 지방층으로 질식시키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했다.